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마리아는 길을 떠나 서둘러 유다 산악지방에 있는 한 고을로 갔다. 그리고 즈카르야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인사하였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을 때 그의 태 안에서 아기가 뛰놀았다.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가득 차 큰 소리로 외쳤다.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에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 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당신의 인사말 소리가 제 귀에 들리자 저의 태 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뛰놀았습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그러자 마리아가 말하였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고 내 마음이 나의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기뻐 뛰니 그분께서 당신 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 전능하신 분께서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이름은 거룩하고 그분의 자비는 대대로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미칩니다. 그분께서는 당신 팔로 권능을 떨치시어 마음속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이들을 들어 높이셨으며 굶주린 이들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자들을 빈손으로 내치셨습니다. 당신의 자비를 기억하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거두어 주셨으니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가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히 미칠 것입니다. 마리아는 석 달가량 엘리사벳과 함께 지내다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성모님께서 세례자 요한의 어머니이신 엘리사벳을 방문하십니다. 이때 엘리사벳은 성모님을 향하여 내 주님의 어머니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주님이라는 표현은 구약 성경의 야훼 하느님을 의미합니다. 하느님의 이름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훼라는 하느님의 이름을 함부로 입에 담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에 하느님을 부를 때에는 언제나 그들의 말로 아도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 뜻은 주님입니다. 그러니까 엘리사벳이 내 주님의 어머니라고 부른 것은 하느님의 어머니라는 말과 같습니다. 또 엘리사벳은 성모님께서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셨기 때문에 복되다고 말합니다. 성모님은 이 믿음으로 첫 번째 그리스도교 신앙인이 되셨습니다. 엘리사벳의 말이 끝나자 성모님은 하느님을 찬미하는 노래를 부르셨습니다. 가톨릭 교회 교리서는 성모님의 이 노래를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라틴어로는 마니피캇인 성모의 노래는 하느님의 어머니의 노래이자 교회의 노래이며 시온의 딸의 노래이자 하느님의 새 백성의 노래이고 구원 경륜 안에서 충만하게 베풀어 주신 은총에 대한 감사의 노래이며 우리 조상들에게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토록 언약하신 약속의 이행을 통해서 그 희망이 채워진 가난한 사람들의 노래입니다. 이 노래에서 성모님은 하느님을 구원 역사의 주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성모님은 하느님께서 권능을 떨치시어 마음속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시고 통치자들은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이들을 들어 높이시며 굶주린 이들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자들을 빈손으로 내치셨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와 마찬가지로 지금도 세상을 바라보면 부유한 자들이 권력을 가지고 사람들을 지배하고 가난하고 겸손한 이들이 억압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모님의 이 노랫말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현실을 신앙의 눈으로 바라보고 해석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하느님의 아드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심으로써 하느님 은총의 선물들이 매우 풍요로워졌습니다. 우리는 비록 물질적으로 가난할지라도 하느님 앞에서 부유해졌습니다. 바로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재물이 아니라 당신께서 주시고자 하는 선물들을 가난한 사람들이 받을 것이기 때문에 그들이 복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부유한 사람들은 하느님의 선물을 그리 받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오직 자신들의 물질적인 재물을 보존하는 데에만 만족합니다. 물질적인 풍요로움은 영적인 풍요로움에 비하면 정말 보잘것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난한 이들이 부유해지고 부유한 자들이 가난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그의 편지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비천한 형제는 자기가 고귀해졌음을 자랑하고 부자는 자기가 비천해졌음을 자랑하십시오. 부자는 풀꽃처럼 쓰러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해가 떠서 뜨겁게 내리쬐면 풀은 마르고 꽃은 져서 그 아름다운 모습이 없어져 버립니다. 이와 같이 부자도 자기 일에만 골몰하다가 시들어 버리게 될 것입니다.